로마서 십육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 교독으로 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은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고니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아멘. 어, 바울은 로마 교회에 어, 뵈뵈라는 여집사를 지도자로 추천하였죠. 이 당시는 여성이 리더십을 인정받지 못하는 시대일 뿐만 아니라 심지어 인권조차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한 시대에 바울은 여성을, 그것도 이방인 여성을 로마 교회의 지도자로 추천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차별과 선임, 이 성, 선입견 없이 일을 맡기고 어, 또 그들을 신임했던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것입니다. 바울의 이런 식견이 오늘 본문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로마 교회에 있는 여러 성도들에게 문안 인사를 하는데요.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이름이 브리스가라는 여성의 이름입니다. 삼 절에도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여기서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부부 사이인데 남편의 이름이 아닌 아내의 이름, 즉 브리스가가 먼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부는 상업을 크게 하였는데 바울의 선교를 아주 많이 후원했던 그런 부부들입니다. 바울은 이들을 동역자라고 칭하면서 사 절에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한다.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종종 이 선교에 큰 열정을 가지고 선교를 위해 아주 경제적인 그런 많은 희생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 권사님 부부도 식료품 사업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사업을 해서 번 수익으로 여러 명의 선교사님들 그리고 여러 교회를 돕고 한국에 들어온 외국인 노동자들을 선교하는 사업에 아주 열심인 분들이 있습니다. 언젠가 그분들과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참 선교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뜨거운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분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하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목사인 제가 스스로 참 부끄러워질 지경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그런 부부였습니다. 자기의 목까지도 내놓았다라고 하죠. 목까지도 내놓았다라고 그리 말하는데 무엇인들 아까워했겠습니까? 육 절에 보면 또 다른 여성의 이름이 나옵니다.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이 마리아라는 이름은 가장 흔한 유대인 여성의 이름입니다. 사복음서에도 보면 마리아라는 이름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리아라는 이름이 너무 많으니까 어느 동네에 사는 마리아, 예를 들어서 막달라에 살고 있는 마리아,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아주 흔한 유대인 여성의 이름인데 바울은 이 육 절에 로마 교회에 있는 이 마리아를 향하여 그녀가 많이 수고하였다, 그리 강조하고 있죠. 제가 이 구절을 보면서 주방에서, 화장실에서, 본당에서, 교육관에서, 뭐 교회 구석구석에서 굳은 일을 묵묵히 감당하고 있을 이 한국 교회의 권사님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칠 절에도 보면 또 다른 여성의 이름이 나옵니다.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고니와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여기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라는 부부의 이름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유니아 또한 여성입니다. 이 부부는 바울과 함께 옥에 갇혔을 만큼 바울의 선교에 열정적으로 동참했던 그런 부부였고, 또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라는 이 말을 보아서 연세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노부부였던 것입니다. 이 연세가 있는 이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과 함께 옥에 갇히고 또 그렇게 많은 사도들에게 존중을 받을 정도로 신앙의 연륜이 참 존중받고 칭찬받을 만한 그런 연륜을 지닌 그런 노부부였던 것을 알 수 있죠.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앞에 언급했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향하여 바울은 동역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여성의 이름이 이렇게 많이 포함된 동역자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부르면서 문안 인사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바울의 교회론을 알 수 있죠. 교회란 무엇인가? 바울은 적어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남성, 여성, 유대인, 이방인, 자유인, 종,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하고 선입견과 편견으로 그렇게 서로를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연결된 한 몸이다. 이것이 곧 교회다라는 바울의 교회론을 로마서에서 몸소 이렇게 실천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죠. 한 몸이라면 어떻게 차별하겠습니까? 누가 자신의 왼발과 오른발을 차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누가 자신의 오른쪽 눈과 왼쪽 눈을 차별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저 몸에 붙어 있기를 바라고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라고 건강하기만 바랄 뿐이겠죠. 서로가 잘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바울은 동역자라고 불렀습니다. 같이 힘을 쓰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동역자. 같이 힘을 써주니, 나와 함께 같이 힘을 써주니 감사할 뿐이고, 또 나와 함께 같이 힘을 써주니 참 고마울 뿐입니다. 바울의 이런 마음가짐으로 교회 안에서 성도가 서로를 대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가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